본고향이요. 한국에 있는 집이 내 집이니 홍콩에 있는 집이 내 집이니 중국에 있는 집이 내 집이니 그런 집이 내 집이 아니고 고요하고 고요하게 내 마음이 가라앉아서 온 우주와 둘이 하나가, 하나가 되어 있는 그게 바로 내 고향이요. 성성 쉬어가라. 내가 어떤 생각이 나를 끌고 가고 있는가. 내 안에 깨어있는 그 잠들어서 눕지 않는 그 마음의 영혼이 내 집이라. 영원히 꺼지지 않는 내 마음의 등불. 바닷속에 그릇이 들어갈 때도 그 물은 그냥 있었고 그릇을 꺼낼 때도 그 물은 있었고 영원히 죽지 않는 참나를 내버려두고 그릇 안에 들어온 물만 나한 줄 알고 그릇 밖에 나갔다면 나간 물만 나한 줄 알지만 바닷물 자체는 온 일도 간 일도 없이 내 영혼은 이 세상에 올 때나 저 세상에 갈 때나 영원한 존재구나. 그 영원한 천하보배 같은 그런 보물을 놔두고 백 년 미만만 내 인생이라고 하다가 딱 죽고 나면 어디로 가는 줄도 모른다면, 저는 한국의 정주영 씨라든지 이병철 씨라든지 저 스승님을 모시고 그분 집에를 다 가봤는데 그분들이 돌아가셔가지고 만약 저 엄청난 현대의 재산과 삼성의 재산에 한 푼도 못 가져가가지고 저상에 자기가 지어놓은 공덕이 없어서 텅 빈손이 됐다면 삶과 죽음이 과연 무엇일까? 삶이 아름다웠다면 죽음도 아름다워야 되고 삶을 아름답게 장엄했다면 죽음은 더 장엄을 해야 할 텐데 아무가 없던 놈 빈손으로 떡 다시 태어난다면 삼성 갔다고 돈을 한 푼 줄 것인가? 현대 갔다고 뭘 하나 줄 것인가? 잠깐 꿈속에 칠팔십 년이 내 인생 전부라고 생각한다면 설사 그렇게 생각하더라도 내 감정은 내가 만든 건데 내가 만든 익힌 습관 따라다닌다고 한평생 인생을 소비하는 거는 이거는 아닙니다. 홍콩 같은 데 와가지고 정말 치열하게 살아가신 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교포들은 가보면 굉장해요. 아주 정말 치열하게 살고 성공하거든요. 지금 이번 외국에서 내한테 전화 오는 게 한국 도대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됐다면서요. 한국에선 그런 거 별거 아니요. 얼마든지 잘 될 거요. 왜냐하면 영국의 마이클, <clears throat> 마이클 비스라고 하는 한국에서 십오 년 동안 기자 생활한 사람이 한국에 대해서 글을 써서 이번에 냈는데 내한테 보내왔는데 전 세계에서 평균 아이큐가 백오 넘어가는 나라는 코리아 하나뿐이다. 한국 하나뿐이다. 딱 한국 하나뿐이다. 일본도 독일도 이스라엘도 안 된다. 문맹률, 문맹률 일 퍼센트 미만인 나라가 전 세계에서 한국 하나뿐이다.
그리고 도대체 알 수 없는 게 월드컵에 단 한 번도 승 이겨보질 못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반미치면 사 강을 후딱 해치워버린 나라다. 그리고 교육열이 얼마나 대단한지 하버드, 케임브리지, 옥스포드 세계 유수대학을 우등을 휩쓸고 다닌 일 위를 휩쓸고 다니는 게 한국이다. 이 위가 이스라엘이다. 삼 위 독일이다. 그렇게 아이큐가 높은 사람이 막 나가도록 그렇게 망가지는 법이 없다. 육이오 사변도 이겨냈고 그보다 더한 그 엄청난 거를 이겨내고 하지중장 미군이 대한민국 코리아에서 민주주의가 된다면 쓰레기통에서 장미꽃 피기가 훨씬 쉬울 거라고 했는데 오십 년 만에 민주주의가 이루어져서 국민들 힘으로 저렇게 할 수 있다는 건 비극적으로만 볼 게 아니라 크게 보면 한국 사람들이 머리로서는 그렇게 막 나가게 되질 않는다. 분명히 잘 돼갈 것이다. 그러면 그러한 것을 조금 더 발전시켜서 그러한 좋은 머리를 가지고 전 세계인들이 이십일 세기가 넘어가면 환경오염과 모든 그러한 것에서 벗어날 길은 불교밖에 없다. 부처님이 이 지구상에 와줬다고 하는 것은 이거야말로 천재일의 기회다. 여러분들은 그 길 가는 사람들입니다. 나는 불교를 믿는 불자들을 대단한 복인이라고 생각하고 내 혼자만이라도 다음 생 다음 생 몇백 번 태어나도 스님의 길이 아니면 가지를 않겠다. 그건 두고 보시면 압니다. 내 죽을 때 같이 죽어보면 안다 이 말이에요. 그렇다면 왜 그런가? 오늘 이제 참선법으로 들어가 보자는 거예요. 자, 딱 고요로 들어간다. 고요로 들어가서 제일 먼저 참선, 참선법에서 알아내야 되는 게 내 안에 어떤 잡념이 제일 많은가, 여기에 어떤 찌꺼기가 제일 많은가. <coughs> 이 물에 흙탕물의 찌꺼기를 알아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라앉으면 되죠? 가라앉으면 찌꺼기가 보이죠? 보이죠? 여러분들 한국의 재미있는 연속극 볼 때 망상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죠? 정신없이 보니까 흙탕물을 계속 젓고 있으니까 찌꺼기가 안 보이죠? 계속 더 큰 망상을 집어넣고 있으니까. 근데 여기 와서 <coughs> 환세음보살을 착하게 부른다든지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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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면 망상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바로 일어나. 바로. 누구한테 얼마 꿔줬던 돈을 못 받았구나. 아, 오늘 어디에서 응? 저 뭐 무슨 뭐 뭐 뷔페 그냥 공짜로 먹는 날인데 그만 잊어버렸구나. 음, 오늘 어디 무슨 뭐 얼마 뭐 세일 하는데 그만 놓쳐. 온갖 생각이 다 일어나. 남편 미운 생각, 부인 뭐한 생각까지 다 일어나. 일어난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물이 가라앉고 있다는 거야. 가라앉고. 당연히 보여야 되지. 내 안에 있는 망상이 어떤 망상인가 일어나서 아, 내 안에 이런 생각이 차 있었구나. 요것을 이것까지도 가라앉아서 그것 자체를 청정한 물로 바꾸려면 더 가라앉아야 되는데, 더 가라앉는 방법을 우리 화도 참선법에서는 있는 그대로 바로 보라, 바로 보라, 바로 보라는 말은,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성질이 급하거든. 그래서 화를 콱 내면 그전에는 또 화냈네, 빌어먹을, 또 화를 냈어. 지금은 내 안에 아직도 화내는 기운이 있구나. 어이, 화라는 친구 자네, 내 안에 있는 못된 생각을 전부 친구로 삼습니다. 전부 다 친구로. 내 안에 뭐 쉽게 좌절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요번에 이게 몇 시까지 하는데? 응? 이십 분? 앞으로 이십 분? 어, 잠깐만 그 얘기를 하고 하지. <clears throat> 내가 석종사 있는데 내가 알고 있는 젊은이가 전화가 왔어. 내 아주 친한 친구인데 정말 괜찮은 애인데 공무원 시험을 다섯 번 봐서 다섯 번 떨어지는데 면접에 두 번 떨어져서 이번에 자, 응? 이제 세상을 주-, 이제 포기한다고 자살한다고 유서를 써놓고 나왔는데 아버지가 자기한테 전화 왔더라는 거예요. 자네한테 빌려온 무슨 뭐, 뭐 엠피쓰리인가 뭔가 그걸 돌려주러 갈 테니까 내 아들 좀 살려달라고 이 유서를 써놓고 내가 그놈을 찾을 수가 없다고. 그놈은 답답하니까 내한테 전화가 왔어. 그럼 내한테 한번 보내봐. 떡 왔길래. 법당에 들어오지도 안 하고 절도 안 하고 아주 막 그냥 죽으려는 놈이 보이는 게 있나 막. 앉으라니까. 안 가나 말거나 당신 무슨 상관이야. 어, 그럼 서 있어. 자네가 시험을 다섯 번이나 떨어졌다면 죽어야지 뵐 수 있나 하니까. 아, 죽거나 말거나 무슨 상관이냐고 소리를 버럭버럭 지르는 거예요. 그러나 다섯 번이나 떨어졌다고 하면 죽어야지만 남들이 경험하지 못한 다섯 번을 떨어져도 내가 다시 일어났다는 경험을, 남이 가지지 못한 경험을 다섯 번이나 난 쌓았다면 죽을 게 아니라 당신은 엄청난 재산을 가진 거다. 한 생각 차이다. 딱 한 생각만 돌려보라. 내 안에 있는 모든 망상번뇌도 한 생각만 돌리면 바로 부처다. 그러면 참선하는 사람은 제일 먼저 내 마음을 어떻게 하면 고요하게 할 것이냐. 고요하게 하는 방법이 위빠사나가 있고 사마타가 있고 한국에서 내려오는 간화선이 있는데, 위빠사나는 내가 손이 나간다, 물컵을 잡았다, 이렇게 가져왔다, 다시 놓았다, 늘 돌아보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만 가능하지 무의식의 상태에서는, 무의식의 상태는 내 손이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를 모릅니다. 의식의 상태만 가능합니다. 의식의 상태. 의식의 상태는 지금 현재 과학에서는 사 퍼센트를 봅니다. 사 퍼센트. 에너지 세계를 이십이 퍼센트 봅니다. 암흑물질을 칠십사 퍼센트 봅니다. 그러나 불교에서는 의식의 세계를 일 퍼센트도 안 봅니다. 무의식의 세계를 봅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 무의식, 엄청난 내 안에 있는 잠재의식, 그 잠재의식 무의식에서는 손 나가는지 들어오는지를 모르는 세계입니다. 그 모르는 세계, 안다와 모른다의 차이. 세상에서는 알면 많이 아는 걸로 알고 모르면 무식한 걸로 알지만 참선법에서 모른다는 것은 I don't know. 모를 뿐인 모름. 안다 모른다는 게 아니라 그냥 모를 뿐. 여러분들이 저 블라디보스토크의 치치코프스키 미친 새끼라는 사람이 알아요 몰라요? 알아 몰라? 그 사람 미운 마음 나요 안 나요? 그 <clears throat> 사랑하는 마음 나요 안 나요? 모르는 데는 백지입니다. 모르는 데 아무것도 없어요. 백지. 백지는 청정이, 청정은 공이에요. 안다 모른다는 그런 모름이 아니라 그냥 모를 뿐인 모름. 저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에 나도 치치코프스키 미친 새끼 몰라요 그 사람을. 예, 아무 생각도 없어. 입으로만 하는 말이지 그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른다 이 말이요. 그러니 아무것도 없어. 백지요. 백지. 백지를 허공이라 그래. 허공. 자, 여기 백지가 한 장이 있습니다. 높고 낮은 게 없어요. 크고 작은 게 없어요. 일 층 그리고 이 층 그리고 삼 층 그리고 저기 저 높은 저거 내 방에 어제 잔적 잔데서 모르는 어? <clears throat> 그런 놈 그리면 높은 게 생기고 낮은 게 생기고 큰 게 생기고 적은 게. 백지에는 그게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이 백지입니다. 백지가 우리들이 고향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야 할 고향입니다. 그러면 그 고향은 백지가 되려면 여하시조사설인이고 나는 누구입니까? 뜨라페잔나무니라. 그거는 입으로 나온 말이 아니라 입을 통해서 백지를 보여준 겁니다. 왜 뜨라페잔나무라 했을까? 모른다. 모르는 게 쌓인다. 왜 뜨라페잔나무라 했을까? 또 모르는 게 쌓인다. 쌓이고 쌓여서 백지가 쌓이면 빈 허공이 됩니다. 허공에는 똥물을 끼얹혀도 묻지를 않고 먹물을 끼얹혀도 더러워지질 않고 칼로 아무리 해도 허공은 상처를 받지 않으니 그러한 본래 허공성이 여러분들을 움직이고 있고 나에게 말을 하도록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데 그게 여러분들이 참모습인데 그 참모습은 짓밟아버리고 거기에서 자기가 익힌 습관, 도박을 익혔으면 도박으로, 게임을 익혔으면 게임으로, 차를 익혔으면 차로, 내 습관을 따라가는 길을 갈 게 아니라 내 본질로 가려면 첫째 고요에 들어가는 버릇을 하고, 고요에 들어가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은 모를 뿐인 모르는 것을 의지하라. 모르는 것을 가까이 하라. 그것을 부처님께서는 법을 의지하고 법을 등불 삼고 너 자신을 등불 삼고 너 자신을 의지하라. 그러면은 아까 그 시험 다섯 번 떨어졌던 애가 다섯 번이나 떨어져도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자네가 쌓았다면 다른 앞으로 어떤 어려움도 자네를 어쩌지 못할 거네. 둘 중에 알아서 하겠더니 벌떡 일어나더니 친구가 전화가 왔어. 스님 뭐라고 했습니까? 죽든지 살든지 네 알아 하라고 그랬다. 아, 스님 고시원 다시 들어갔습니다. 그럼 내한테 전화 한 통만 해달라고 그래. 전화가 십삼 분 만에 바로 왔어. 자네 다음에 시험 꼭 합격하고 싶은가? 예, 스님 정말 어머님을 위해서 하고 싶습니다 하길래 자네를 위해서 합격하게. 단 합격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겠네. 지난번 다섯 번 떨어질 때마다 자네보다 더 아쉬운 사람이 다섯 사람이나 합격했구나. 내가 한 번 떨어질 때마다 다른 사람이 됐구나. 진심으로 축하하고 그 잘 된 것을 고마워하면 그 기운은 자네한테 돌아오네. 또 떨어졌다고 저 새끼 나는 안 됐는데 저 새끼 됐다고 잘 된 사람을 시기 질투하면 잘 된 기운은 자네한테 올 수가 없네. 왜냐? 내 마음은 내 생각에 따라서 움직이니까 한 번 화를 벌컥 내면 얼굴이 붉어지고 한 번 고마워하면 입가에 미소가 돌고 모든 것은 내 마음이 나를 움직이고 있으니 자기 에너지 한 번 나갈 때 우주를 다 덮고 있네. 물리학에서는 나비 효과라 하지만 나비 효과도 아직 멀었는 얘기일세. 그렇더니만은 정말 고맙습니다. 됐잖아요. 됐어. <laughs> 그러면 말이야, 여러분들도 한번 급제를 해보자는 거예요. 과거 급제를 해보자. 자기 자신의 있는 마음에 내가 부처라는 것을 믿고, 와, 스님 말 믿자. 어제 저녁 깜깜한 그 죄, 죄 암흑 속에서도 태양은 어두움이 없었다. 고로 태양에는 과거심 불가득이요, 현재심 불가득이요, 미래심 불가득이요. 태양 광명의 아침 따로 있습니까? 광명 자체뿐인데 점심 따로 없고 그냥 광명뿐이야. 그래서 금강경에는 과거심 불가득이요, 미래심 불가득이요, 과거심이 따로 없고 현재심이 따로 없고 미래심이 따로 없다는 부처님 말씀은요, 여러분들이 이걸 이론만 들을 게 아니라 그러면 고요에 들어가고 이걸 하려면 와서 직접 참선을 해보고, 참선이 안 되는 사람은 절을 해보고, 나는 이 손가락을 불을 태울까 말까 할 때 하루 오천 배씩 했어요. 하루 오천 배씩. 그 왕도라고 하는 학문은 없기 때문에, 학, 학문의 왕도는 없기 때문에 자기가 헌노력한 만큼 내면의 잠들어 있는 영혼은 깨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왜 뜰 앞에 잣나무라고 했을까? 모른다. 왜 뜰 앞에 잣나무를 했을까? 그럼 조금 깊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죠? 조주라는 큰 스승이 뜰 앞에 잣나무니라 할 때 내가 없는 허공성의 언어가 이쪽도 점점 그쪽으로 가까이 가서 나라고 하는 감정이 전체다 왜 뜰 앞에 잣나무라 했는가는 백지로 딱 바꾸고 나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백지가 딱 되고 나면 나하고 조주는 하나가 돼버려요.
그거는 이 그릇이 있으면서 달이 보인 거는 한 번만 흙탕물 젖어버리면 또 달이 안 보이지만 도가 깨쳤다, 깨져버렸다. 딱 깨져버리고 나니까 하, 이 달은 이 달이 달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달이 달이구나. 바로 내 볼 고향으로 돌아가 버린 거예요. 한 번 본 고향으로 돌아가서 안 미친 놈은 미친 놈이에요. 정말 그렇습니다. 제가 태백산에서 이걸 딱 보고 나서 그 얘기를 잠깐만 해드리면, 하, 저는 평생 잠이 그렇게 애를 먹이, 잠이. 외우는 건 지금도 자신이 있거든요. 지금 내 나이가 칠십인데 내가 열세 살에 <clears throat> 절에 들어간 동기가 웃겨요. 초등학교 육 학년 동안 내 all straight top으로 일 등만 하다가 중학교 시험을, 그땐 중학교 시험 보고 들어갈 때인데 보니까 이 등이요. 기분 나쁘게. <clears throat> 그래 기분 나빠서 절로 가버리지 집에 안 가고. 그게 절에 온 거요. 그게. 그게 절에 온 거예요. 내 육촌 형님이 스님이었는데 그냥 갔더니만 해인사로 그냥 보내버려가지고 그게 절에 온 거예요. 그때 뭐 삭발을 싹 하고 장삼가사 입고 이렇게 법당 앞에 지나가면 요런 비구니 스님들이 아이고 동자 스님 귀여우면서 여길 만지고 여길 만지고. 지금 귀여워요? 나이 칠십이요. 늙었지? 늙지 말라니까 늙어 안 늙어? 늙죠? 여러분들 지금 다 젊은 사람 많지만 늙어. 앞으로 금방 지나온 세월 십 년보다 더 빨리 오는 게 세월이야. 늙지 말래도 늙고, 아프지 말라면 아파 안 아파? 죽지 말라면 죽어 안 죽어? 내 몸뚱이 마음대로 되는 게 있어 없어? 내 몸뚱이는 마음대로 못하면서 왜 남편은 지 마음대로 하려고? 내 몸뚱이도 내 마음대로 못하면서 왜 가족들은 내 마음대로 되길 바라느냐 이거예요. 되느냐 하면 되지를 않거든. 남편을 아무리 하려고 해도 남편은 내 마음대로 안 돼. 나는 내 마음대로 노력한 만큼 돼. 될 거를 해. 될 거, 안 될 거를 하려고 하지 말고. 아, 내부터 행복해야 된다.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많이 배우고 많이, 응? 재산 쌓아놓은 걸로 말하면 삼성보다 더 쌓아놓은 사람이 없는데 지금 이재용이 이번에 무슨 수모를 당하는 줄 아시죠? 청문회 가가지고. 그 사람들 잠 와요 안 와요? 잠이 안 와요. 나는 잠만 자빠져 잘 잤어 어제. 그러면 오늘 내가 어떤 위치에 가고 얼마나 재산을 가졌어도 내 마음을 길들이는 사람이 마음을 이겨내면 행복이고, 그걸 못 이겨내면 행복이 아니기 때문에 아, 오늘 행복해야 된다. 오늘 어려움 속에서 힘든 속에서 내가 과연 행복한가? 그러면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행복지수 일 위인 나라가 어느 나라입니까? 부탄이죠. 부탄을 가서 이 스님들 다 갔어. 그때 갈 때 스님들 백열여덟 마리, 백열여덟 마리가 아니라 백열여덟 명을 데리고 갔었는데, 교육을, 교육차 갔었는데 그 사람들 보고 물어봤어. 당신들 우리나라 지엔피 십분의 일도 안 되는데 왜 행복하냐? 아, 두 손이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 도와줄 수 있는 오늘 손으로 쓰레기를 한번 줍든지 누구를 안내를 해주든지 두 눈으로 가을이 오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두 귀로 새소리를 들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게 행복이 아니고 무슨 행복이 따로 있습니까? 오늘 행복하십시오. 그러려면 마음을 가라앉히십시오. 마음을 가라앉히고 나는 누구인가? 조그만한 그 화가 나고 속상하고 울고불고 하는 그런 감정은 일 퍼센트도 안 되는데 속지 말고 참나 저 바닷물 그릇 속에 있는 바닷물이 아니라 우주법계에 가득한 우주 진리라고 하는 참나, 오늘도 나를 기다리고 있고 그것이 오늘도 나를 먹여 살리고 있고 오늘을, 오늘도 나를 왕과 왕비처럼 떠받들고 있는데 내 감정에 속지 말자. 그러려면 헛노력을 하자. 첫째, 기도를 해도 한 번의 참기도를 성취하려면 만 번의 헛노력을 하고 참선도 한 번 도를 깨달으려면 만 번의 헛화두를 해서 그것이 걸음이 돼서 물이 가라앉아서 그릇이 깨져가지고 우주와 내가 둘이 아닌 법을 깨달아서 살생하지 말아라. 온 학자들이 앞으로 받아들여야 할 부처님이 말씀한 살생은 내 자신을 죽이지 말라는 얘기구나. 남의 마음을 죽이지 말라는 얘기구나. 온 우주가 하나라는 얘기구나. 그러려면 내가 행복해야 된다. 내가 행복하려면 감정이 행복이 아니라 나는 누구인가를 먼저 대충 정리만이라도 해야 된다. 이 몸뚱이가 내가 아니다. 내가 내 자신을 걷게 만드는 이 우주의 대진리. 나도 없고 남도 없을 때 어떠합니까? 대나무 그림자 대돌을 쓸어도 먼지 하나 일어나지 않고 밝은 달 연못을 투과해 들어가도 물결 하나 일어나지 않는다. 아주 좋은 말이다. 마지막으로 지난번에 세계적인 학자들이 컴퓨터, 컴퓨터에다가, 나는 컴퓨터를 할 줄 몰라서 모르는데 컴퓨터에다 지금까지 태어난 모든 학자들이나 이런 논문이나 써놓은 말이나 글을 다 집어넣고 누가 제일 천재냐 했는데 나는 아인슈타인 박사가 될 줄 알았어. 근데 아인슈타인 박사는 이 위, 이 등 됐고 <clears throat> 괴테가 일 등이 됐더라고. 괴테가. 괴테의 시를 하나 읽어드리면서 <coughs> 오늘 법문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나는 왜 괴테가 일 등을 했는가를 이해가 안 되더니 이 시를 딱 읽어보면 아, 이해가 된다는 생각도 들어요. 하나라는 시인데, 모든 것이 제 멋대로 구르는 듯해도 사실은 하나로 얽혀있다네. 우주의 힘이 황금종을 만들어 이들을 떠안고 있다네. 하늘 향기 은은히 퍼져나가니 지구가 그 품에 떠안기누나. 모든 것이 향기를 좇아 조화로이 시공을 채우누나. 휘몰아치는 생명의 회오리 속에서 나도 파도도 다 함께 춤춘다. 변화하고 진동하는 저 힘이 내 생명의 원천. 삶과 죽음이 있다 하지만 영원히 바다는 쉼없이 출렁이누나. 오늘도 먼 동이 트는 아침에 나는 거룩한 생명이 옷을 짜노라.
부디 생명의 옷을 짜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 홍법원의 <coughs> 결제 중엔 나올 수가 없거든요. 나올 수가 없는데 여 다오 스님하고 여 이제 우림 스님하고 부탄을 같이 갔다가 여 다오 스님이 원체 사람이 진국이에요. 아주 거짓을 모르고 중노릇을 아주 맑게 하는 사람이 돼서 내가 이 세상 태어날 때 저런 스님들이 같이 이 세상 와서 스님 생활한다는 게 내가 늘 고맙게 생각해가지고 늘 했더니 그걸 딱 알았는지 스님 홍콩에도 한번 와주십시오. 그래서 한번 언제 가겠다 했는데 결제 중에 와달라고 할 줄을 몰랐거든요. 근데 오늘 와달라는 거예요. 할 수 없이 그냥 내가 약속했으니까 가긴 가지 했는데 오늘이 저에게 법을 전해주신 스승님 제삿날이에요. 기일이에요. 오늘이 구산, 구산방장 스님이 저에게 법을 전해주셨는데 <clears throat> 그 어른하고 내가 모셨던 조실 스님하고 세 어른이 오늘이 딱 오늘 돌아가셨어. 다. 세 어른 모셔놓고 다례제를 크게 지내는데 오늘 왔다가 도대체 요 원장 스님은 어디 가셨냐고 절대 홍콩 갔단 얘기만 하지 말아라. 홍콩 갔단 얘기만 하지 말아라 했는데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일이죠. 근데 와보니 여러분들이 아, 정말 그 부처님을 향한 마음이나 여, 여 다오 스님 말씀 들어보니 뭐 마음에 상처를 많이 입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건 그거고 내 마음의 영혼을 위해서 아 내가 스승이 부처님이라니, 그거는 바로 내 마음이 스승이라니, 마음에 의지하지 감정에 의지하지 않겠다고 부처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긍지를 가지고 언젠가 부처님 회상에서 라라리 라라라라리라라 태평가를 한번 같이 부르기 바라면서 원컨대노.